안녕하십니까. 안전신문유튜브 박수민입니다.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산재병원 외래재활센터인 근로복지공단 서울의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은 최근 서울 영등포구 코레일 유통공사 이십 층에 마련된 근로복지공단 서울의원에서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이재갑 고용노동부 장관, 이정미 환경노동위원회 의원, 심경우 근로복지공단 이사장을 비롯해 병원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고용부는 근로복지공단 산하의 산재병원이 전문적인 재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접근하기 힘들어 거동이 불편한 산재 환자들이 치료받기 어려웠다는 접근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독일과 미국 등 선진국의 사례를 참조해 내외부 전문가의 의견을 모아 근로복지공단 서울의원을 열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고용부는 근로복지공단 서울의원의 개원으로 연간 서울 경인 지역에 거주하는 산재 환자 삼천여 명이 편리하게 통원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충청남도의 산재 예방을 위해 지역 노사정 및 안전 전문가 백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충청남도는 이십칠 일 예산 덕산 리솜 스파캐슬에서 산업재해 예방 및 감소대책 수립 백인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산재 예방 감소대책 수립과 추진력 확보 방안 마련을 위해 개최된 이날 회의에는 고용노동부와 안전보건공단 등 유관기관 관계자, 자동차, 화학, 철강, 발전, 서비스, 운수, 전자반도체, 건설 등 산업별 노조 간부, 기업체 안전관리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회의는 노상철 단국대학교 교수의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지역사회의 역할을 주제로 한 발표 이후 그룹별 토론, 종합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소규모 사업장 밀집 지역에서 안전의식 고취를 위한 캠페인이 펼쳐졌습니다. 고용노동부 부천지청과 안전보건공단 경기중부지사는 최근 부천 테크노파크에서 산재 사망사고 절반 줄이기 안전문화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에는 부천시 일가양득 행복지원센터 자치운영기관, 근로자 건강센터 등이 참여해 안전의 중요성을 알리는 한편 각종 상담, 건강검진 등을 진행했습니다. 송재성 안전보건공단 경기중부지사장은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안전이 최우선되는 문화가 정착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